자, 이제 숙제. 삼성전자가 이제 전자제품 막 조립하는데 한국에도 공장 있고 베트남에도 있고 그래요. 그 한국에서 이제 그 조립하려면 매뉴얼이 있을 거 아니에요? 쫙 세워놓고 너는 요거만 해라. 하루 종일 그거만 하는 사람이 있을 거고, 어떤 사람은 뭐 조립하고 뭐 하는 사람이 있을 거고. 그런데 두 가지 타입 있잖아요. 한 사람은 막 시키는 것만 해야 돼. 한 사람은 이거 이 매뉴얼이 좀 잘못됐냐, 여기 조금 바꾸면 훨씬 좋겠네. 이런 사람 있잖아요. 자, 우선 구분부터 해봅시다. 매뉴얼대로 막 하는 사람은 어디에요? 네?
예.
여기죠? 근데 야, 이거 좀 바꾸면 좋겠네, 창의력이. 아, 이거 어디에요? 요거. 14. 아이디어, 창의력, 요게 강해. 근데 이제 누군가가 이제 누가 더 결과적으로 좋으냐 이런 걸 내가 물어보려고 하는 건데, 누가 더 조직에 도움이 될까요? 예?
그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
예. 얘가 또 얘가 상황이 다 달라요.
상황에 따라.
달라요. 얘는 시키는 대로 했잖아요.
대기업에.
얘는 시키는 대로 이렇게 창의력이 없어. 얘는 확 반짝해갖고, 아, 왜 이렇게 해? 이렇게 하면 되는데.
중소기업.
그래갖고 바꿔버렸어. 단기적인 성과를 잘 내. 근데 심각한 문제가 생겼어. 아, 이게 어디서 문제가 생긴지 몰라. 찾아보니까 한참만 찾으니까 얘가 언제 장소를 좀 살짝 바꿔놨어. 모르는 거야. 이런 거 하나 쪼여 들어가면 아주 심각한 타격인 거야. 그런 조직이 있겠죠. 근데 조그마한 한 사람이 재무도 봐야 되고 뭐 마케팅도 해야 되고 연구도 해야 되는데 요런 너는 갖다 놓으면 이게 답답하게 숨 막혀 죽어버려. 안 그렇겠어요? 아, 이거 뭐 전화도 하고 사장 역할도 하고 뭐 경영 역할도 다 해야 되는데, 그래서 상황에 따라 바꿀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조직과 상황에서 이거를 분석하면 어떻게 맞출 것인가, 이런 것들에 대한 인사이트가 있을 수 있겠죠.
바둑 얘기는 <laughs> 넘어갈게요. 제가 바둑을 이게 책에 있었던 이유는 약간의 에피소드를, 제가 예전에 다니던 회사에 이름을 걸고 프로기전, 국제기전을 만드는 기획을 했어요. 근데 그때에 내가 한국 기원에 있는 기사들을 대상으로 내가 이 명리를 연구를 해서 이 애들이 국제기전에 나갈 때 전략적으로 상대가 누군지 사주를 봐서 분석을 하고 그 아이는 공격적인 건지 또 수비적인 건지 이 두 관계를 보고 마지막으로 그날의 운세를 딱 봐가지고 너는 오늘 이런 작전으로 임해라. 이런 거를 해주려고 한국 기원의 사람들하고 협의를 했어요. 아주 관심 있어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아씨 그거 왜 안 하냐고 그냥 그런 사람이 있고. 그래서 하다가 중단했어요. 그때 이제 김영삼이라고 하는 구단 해설 잘하는 친구 있잖아요. 걔하고 협의도 하고 뭐 하는데 역시 누가 주도적으로 막 하겠다는 사람이 나서야 이게 해주지, 내가 주겠다 해도 안 받으면 못 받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바둑 얘기가 많이 들어가요. <laughs> 하는데 이해하시고요. 그래서 지금 제 주위에는 프로 기사들에 대한 프로필 같은 거 다 해가지고 분석을 다 해놨어요. 분석을 해놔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 볼까요? 요새 바둑은 저도 잘 모르는데, 아무튼 박치문이라고 하는 사람이 시간이 전에 바둑 기자로 서울대 국문학과를 졸업한 다음에 전주고등학교 아주 잘 바둑 치고, 그 사람은 이제 이런 말을 해요. 이창호는 수비 바둑이야. 끝내기 기가 막히고 세계 재패를 한 20년 가까이 했어요. 그거를 아성을 막 이제 풍물 기자 그 유창혁이라고 하는 일지매라고 하는 기사가 있어요. 그 사람 두 사람을 하는데 이렇게 했어. 이창호는 지지 않으면 이기는 바둑을 두고 유창혁은 이기지 않으면 지는 바둑을 둔다. 무슨 말이에요? 잘 생각해보세요. 기가 막힌 표현 아니에요? 자, 이창호는 지지 않으면 이기는 바둑을 둬. 유창혁은 이기지 않으면 지는 바둑을 둬.
자, 얘는 무슨 특징을 설명했고 얘는 무슨 특징을 설명했을까요? 지지 않으면 이긴다니까 수비로 1등이라는 얘기예요. 얘는 이기지 않으면 져. 공격해서 이기지 않으면 난 지는 거예요. 공격의 대가라는 뜻이겠죠? 수학적 논리로 마이너스 플러스 이항 해가지고 하면 똑같은 얘기인데 말은 이미지는 180도 다르다. 생극제화의 생과 화는 이렇게 다르다. 그 다음에 생극제화의 제와 극은 이렇게 다르다. 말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그 반대말 쓴 것 같지만 같은 말을 뒤집어 놓은 것 같지만 전혀 다른 거예요. 그 오묘한 그 천국을 찌르는 깊이가 오묘한 거야 이게. 글을 한 줄 써도 이렇게 써요. 그러면 참 읽는 사람이 오금이 저려. 야, 이게 잘 쓴 거야. 줄 한 줄에는 정말 창작, 시인이 쓰듯이 창작을 해요. 말이 길어졌어. 이런 말 때문에 자꾸 진도가 늦어져요. 생과 화의 차이는 지금 이런 거예요. 길게 설명 안 해도 되죠? 이제 생극작용은 크게 하면 삶의 에너지 밥을 먹고 일을 하고 또 자고, 밥을 먹고 일을 하고 자고, 봄에 농사 짓고 여름에 하고 가을에 이렇게 돌아가니까 그게 어떻게 원형이정이다. 다 같은 얘기죠? 왜 같은 얘기를 이렇게 길게? 참. 이 네모가 왔는데 이게 지금 질문하라는 뜻이겠네요. 이 네모는 무슨 글자를 들어가라는 얘기죠? 자기완성, 균형잡힘, 성장, 지속가능성, 내적 성장. 상징하는 단어가 뭐예요? 네? 화. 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되는 것은 이놈이 나무가 주관일 때도 이렇게 되고, 주관이 이게 나무가 아니고 불이 주관자가 돼도 이거 돌아가야 되는 거죠. 네? 이 이름 바뀔 수 있잖아요. 나만 있나 다른 사람도 있지. 그렇죠? 이 주관이 다 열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다 돌아가더라도 생극제화의 이 구조는 같다, 틀린 같다 라는 그 얘기예요.
핵심은 뭐예요? 에너지가 에너지 방향성. 에너지 방향성은 너무 기본이고, 우리가 통변할 때는 이 방향성만이 아니라 에너지 크기, 파이프 라인. 파이프가 여기서 에너지가 막 이만큼씩 하고 보내주는데 얘가 받는 건 한 요만하면 이 둘이가 상생이 잘 되나요? 안 돼요. 상생의 관계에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그것이 조화를 잘 이룬 것 같다가 소통이 잘 되는 사주, 청격사주, 청격사주. 이렇게 맑을 청자 씁니다. 청격사주. 매번 그 교수님 죄송하네요. <laughs> 여기에서 이제 이건 이제 표면적이고 이제 반전이 또 있다 그랬죠? 여기 요즘 제가 굉장히 없죠? 없는 거죠? 이면 그렇죠? 이제 이걸 따지고 할 게 아니고, 아, 이거는 재, 이건 식상, 재성, 관성, 인성 이렇게 그 이미지로 알아야 돼. 그 이제 요 안에 점수만 봐. 에너지 크기. 네? 엄청 신왕한 사람이죠. 강한 사람이죠. 왜? 이게 신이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렇죠. 신왕한 에너지를 이렇게 이렇게 받아서, 아, 내적 에너지가 이렇게. 아무래도 뜨거운데 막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그렇죠. 언젠가 분출을 하겠죠. 이 분출이 이런 데 나가거나 하면 엄청날 텐데 안에 들어있는 에너지가 엄청나다는 거예요. 이제 돌아오는 운이나 이런 거 하고 이 에너지가 이렇게 잘 되면 식상, 재성 이런 데도 퍼포먼스를, 성과를 낼 수 있는 이런 얘기를 해요. 이 사람은 일주가 뭐예요? 여기는 일주가 병화였죠? 네? 병화니까 화니까 화, 토, 금, 수, 목 이렇게 됐잖아요. 돌아가는 게. 근데 이 사람은 무토가 일주잖아요. 무토가 여기 노란 거. 토, 금, 수, 목, 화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또 이 사람은 금이, 경금이 일주잖아. 금이 하얗잖아요. 흰색이죠? 금, 그 다음에 수, 목, 화, 토 이렇게 돌아가겠죠.
그렇죠? 예전에 생극제화의 개념이 아니면 목을 맨 위에 항상 목만 갖다 놨을 거고 이렇게 했을 가능성이 높아요. 이거는 임수가 일주니까 임수가 일주 여기 검은색이죠? 그 다음엔 수, 목, 화, 토, 금 이렇게 돌아가겠네요. 그죠? 이런 사주가 있는 거예요. 이제 에너지의 유행을 이제 했어요. 유행은 어떻게, 에너지가 어떻게 간다고요? 일주를 향해서 들어가는 놈 두 개, 나오는 놈 두 개 있죠? 그러면 그게 유행에 갈 해자니까 흘러서 가는 거예요. 유량은 뭐예요? 양, 관. 네? 관은 뭘로 알아요? 점수로. 점수를 알겠죠? 그러니까 에너지의 그 행과 방향과 유량을 알면 이게 어떻게 에너지가 쓰이겠다라는 걸 이제 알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에너지의 이제 방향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생극제화의 네 가지 방향 이렇게 하는 거, 이렇게 하는 두 개가 있고요. 그죠? 상생의 개념으로 이렇게 뺑 돌아가는 게 있고, 상극으로 별표를 하는 게 있고, 상모가 있어요. 상모. 상모는 이제 여기 상모는 많이 안 들어봤죠? 이제 이게 뭐예요? 업신여기를 못 져요. 그러니까 목하고 금하고는 어떤 관계예요? 목, 금, 금극, 목이죠. 이거는 나무가 금을 아주 업신여기는 거예요. 엄청 큰 나무 같으면 이 면도칼 같은 놈 만나면 이 큰 나무가 얘한테 쫄겠어요? 안 쫄죠. 그런 걸 뭐라고 해요? 모자가 이상하게. 누가 잘못돼서는 얘기를 해줘야지 왜 말을 안 해. <laughs> 업신여기를 못 자요. 나무가 금을 아주 업신여기는 이런 관계가 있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에너지가 간다고요? 원래는 이게 이렇게 에너지를 가야 되는 방향이죠.
네.
이때는 어떻게 이렇게 간다는 거예요. 어떨 때 그럴까요? 이 에너지 이만하고 요 에너지만 해.
그러면 얘가 얘한테 가서 안 되잖아. 얘가 상극, 금극, 목이긴 한데 웃기지 마, 말이야. 이게 라이터불 하나 가지고 저 소나무 이만한 걸 갖다가 라이터 불 붙인다고 엉 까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이게 뭐야?
조그만 명예 주지 말고 큰 명예 줘봐.
어? 그 무슨 말이야?
명예를 크게 줘봐. 졸라야지.
그래서 에너지량과 육안의 크기가 서로 조화를 이루는 게 좋겠죠. 안 그러면 인체도 동맥경화 걸려. 혈관이 막혀버리면 가다가 막혀. 똑같아요. 그럴 때 어떻게 풀어줘? 대운에서, 유운에서 푸는 거예요. 사주 자체를 갖다가 수술해서 할 수는 없잖아요. 그 유운이라고 하는 게 대운, 세운 따지는데, 그래서 아주 마법의 어떤 방편이에요. 그래서 운세라는 게 에너지 유행, 유량 이런 것들을 조절하거나 끌어들이거나 하는 거. 그다음 용심을 할 때 이걸 끌어다가 우리가 어떤 방편을 제시해 주는 거. 그럴 때 이걸 써야 돼요. 에너지 유행 방향 알겠죠, 이제? 에너지 유량은 점수로 하면 되죠. 우리가 하는 거는 이제 계량화했고 점수가 됐습니다. 이게 도식화는 첫 번째 도식화는 오성도라는 거예요. 오성도를 아주 익숙하게 보면 그냥 눈으로 보면서 바로 이제 통변이 될 수 있어야 돼요. 네? 거기다가 신살이나 다른 이제 좀 추가 배울 좀 보태버리면 아주 괜찮은 통변이 되는 거예요. 터무니없는 통변이 아니죠. 그래서 독해의 틀이 되는 거죠. 정량적으로 하는 거고. 이제 이렇게 기존에 이제 사주가 정성적인 언어를 했어요. 정량적인 게 아니라. 이런가 하면 사주 보는 사람마다 주관적인 편차가 큰 거예요. 그 다음에 대중하고 소통 문제도 커요. 많다는 게 얼마나 많은 건지, 적으면 얼마나 적다는 건지, 그게 애매해요. 근데 이제 계량화를 하면 명확하죠. 정성적으로 하면 나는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알아듣는 놈이 이렇게 알아들어. 이렇게 이런 문제들이 있는 거죠.
정량화는 모호성을 배제하고 효율성을 증대하죠. 그러나 정량화에 대한 것도 문제가 없지는 않죠. 어떻게 인생에 대한 얘기를 점수 1점, 2점 갖고 마음대로 그냥 이렇게 아주 야박하게 할 수 있어요. 51점하고 49점하고 차이가 어때요? 사실 그게 그거예요. 그렇죠. 51대 49 나왔으면 50을 외향성이라고 딱 진단해버리고 49인데 이건 내향성인데 이 사람은 애매한 거예요, 이게. 1, 2점 차이 가지고 점수는 분명히 이건데 그렇다고 이게 그래서 정량적인 것이 어떻게 보면 더 위험할 수도 있어. 그런 거 하나 가지고 그 중도에 있는 사람을 한쪽으로 확 몰아서 평가할 수 있는 여지가 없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러한 정도의 뭐랄까 불이득을 감수하더라도 정량적으로 접근할 효익은 크다. 이렇게 접근해요. 근데 우리 해석할 때는 49, 51 이렇게 나오면 절대적으로 이거야 라고 주장할 게 아니고 이렇게 이런 걸 감안해서 알려주면 되는 거예요. 이제 계량화가 하면 계량화의 원리가 있어야 되겠죠? 이제 이게 또 재밌는 영역이죠. 이제 이런 거는 보고 지나가면 돼요. 그걸 맨날 이렇게 계산 안 할 거니까. 컴퓨터한테 시켜놓지 그걸 할 필요 없어요. 아, 내용만 알면 돼요. 이렇게 점수를. 계량화하는 것은 지장간에 있는 거 하늘에, 그러니까 8글자 속에 떠 있는 것 중에서 천간 중심으로 똑같은 놈 다 모여라 그래갖고 같은 놈은 같은 놈끼리 묶어놓는 작업이 계량화의 첫 번째 작업. 그리고 같은 놈끼리 모아놓고 계절적으로 조후적으로 같은 계절에 나오면 점수를 좀 많이 주고 그 계절의 반대쪽에 나오는 놈은 점수를 좀 적게 주고 그래서 가중치를 적용을 해요. 그러니까 땅 때리면 점수가 10놈 쫙 나오게 돼 있어요. 그 인수분해 첫 번째 하고 포지션에 따라서 가중치를 주고 그래서 점수를 내서 10개 점수 내놓고 일주 중심으로 나래비를 딱 세워서 이름을 잘 지어놓고 그 점수 나온 대로 이렇게 배치하면 아까 오성도가 근사하게 작성이 되는 거예요. 근데 뭘 중심으로 계량해요? 천간 중심. 지지를 하나? 지지도 하죠. 안에 있는 지지가 품고 있는 주머니에 있는 지장간을 다 무조건 끄집어내갖고 천간 중심으로 이렇게 몰아서 해놓고 거기서 계량을 하는 거예요. 그 지장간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그러니까 여기에서 우리가 지지 속에는 옛날에 합, 뭐, 화 이런 것들이 이런 계량화가 되기 전에는 삼합, 방합, 뭐, 충 이런 것들은 그 지지간의 이 그 형충파해를 통해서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정성적인 언어로는 막 얘기하는데 그걸 점수로 얘기하기가 곤란하니까 이렇게 이론이 복잡해지고 난해해졌는데 거기 있는 요소들을 다 배제해갖고 이제 그런 형충파해 이런 요소들에 대한 고려를 하지 않아도 될 만큼 같은 편들이 쫙쫙쫙쫙 모아놓으니까 순도가 높아진 놈들끼리 이렇게 모아놓고 거기다 계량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형충파해니 뭐니 이런 거를 일일이 안 따져도 그게 이미 반영이 되어 있다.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도 필요하면 거기다 기존에 배운 이론을 써먹으라는 거예요. 합화 성립 조건 아까 일주가 합화하면 어떻게 돼요? 일주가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엄청 까다롭게 조건을 성립해서 거의 없는 거나 마찬가지로 한다. 일주의 합화는 안 돼야 돼. 이런 넘어가. 이제 지장간의 역량인데 요거는 다음 시간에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